지난 영상에서 제가 해외 온라인 구매 대행 사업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매출 450만원이라는 금액을 달성했다라는 정보를 알려드렸었어요. 그리고 그때 어떤 방법을 써서 첫 매출이 그렇게 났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요, 과연 그때 그 방법만으로 450만원을 달성을 했을까? 아닙니다. 모두가 활용하는 베이직한 방법, 그 방법도 당연히 활용을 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새우잡이입니다. 네, 많은 정보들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모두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해외 온라인 구매 대행 그리고 국내에서 위탁 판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키워드를 어떤 키워드를 찾느냐, 그리고 그 키워드가 과연 경쟁력이 얼마나 되느냐, 그 좋은 키워드를 찾느냐 못 찾느냐에 따라 사실은 이 사업의 성패가 좌우된다라고 첫 번째 생각이 됩니다. 물론 모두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저 같은 초보 셀러, 거기에다가 무자본으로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이게 꼭 적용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 핵심 키워드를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아이템 스카우트나 다른 이런 키워드 찾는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해서 키워드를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는 모두들 잘 알고 계세요. 그런데 저 같은 초보 셀러는 처음에 이 키워드를 찾았지만 이게 정말 좋은 키워드인지 아닌 키워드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반응이 나는 키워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부터 감이 잡히기 시작을 해요. 이런 거구나. 그때부터 나만의 기준이 분명하게 생깁니다. 처음에는요, 조회수 무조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5천까지도 봤어요. 5천의 제품수 1000 미만, 경쟁 강도 예를 들어서 1 미만, 이렇게 좀 크게 러프하게 범주를 잡고 보았어요. 그런데 그런 것도 물론 좋은 키워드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지만 갈수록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나중에는 조회수 8천 미만, 네, 8천 미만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품수 200개 이상의 것들 보지도 않았습니다. 200개 미만의 것들만 봤습니다. 그런 키워드들이 과연 있냐고요? 저도 정말 신기했어요. 있더라고요. 그런 키워드들을 제가 몇 개를 찾았어요. 몇 개를 찾고 이거는 진짜 좋은 키워드인 것 같은데 라는 감이 딱 왔습니다. 다음날부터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좋은 키워드로 제품을 업로드하게 된 것이 한 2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2개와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얻어걸린 상품, 그렇게 3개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꾸준하게 매출을 발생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한 달 만에 450만 원이라는 결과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 세 아이템은요, 지금도 아직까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키워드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지 찾는 방법은 다름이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찾아보고 매일매일 올려보고 반응이 날 때까지 매일 이 작업을 한번 반복을 해보세요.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누구는 빨리 감을 잡고 누구는 조금 남들보다 더디게 감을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놓치지 말고 가장 게을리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점이라는 거, 제가 이런 거는 한번 꼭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업로드를 해놓고 이것이 그냥 그 키워드 자체만으로도 경쟁력이 있는 키워드다 보니까 팔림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제 상품이 점점 점점 위로 올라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1페이지에 노출을 간단간단하게 시키긴 했어요. 거의 제일 하단에 딱 붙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초보 셀러는 1페이지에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걸 목표로 저도 업로드를 했고요. 그런데 이것들이 팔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판매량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아직까지 리뷰가 쌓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위권 1, 2, 3위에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잘 찾은 키워드 하나로 거기에서 판매가 이루어진다면 자연스럽게 상위권에 노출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단에 박아 놓았더니 아직도 검색을 하면 제 상품은 그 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까지도 판매가 되고 있는 효자 상품으로 남아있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한 달 만에 450만 원이라는 매출을 달성한 포인트입니다. 물론 뭐 많은 매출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초보 셀러 분들 입장에서는 적은 매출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저 같은 초보 셀러, 그리고 본업도 아니고 부업으로 하고 있는 이 사업, 한 달 만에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450만 원의 매출을 일으켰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이 사업은 아직까지 안 되지 않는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꾸준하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한다면 아직도 매출을 맛볼 수 있는 좋은 부업 아이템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 돈이 어떤 분들께는 많고 어떤 분들께는 적을 수 있지만, 하지만 정확한 건 가능성은 분명히 있고, 그리고 그것이 내 노력과 시간을 투자한 것들이 바로 매출로 이렇게 연결이 되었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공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매출이 났다고 해서 이제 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당연히 꾸준히 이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야겠죠. 그래서 뭐 올려서 계속해서 내 것이 상위에 올라가고 있는 것들을 확인하고, 또 다른 경쟁사들은 어떻게 어떻게 또 바꾸고 있고 어떻게 올라가고 있나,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것은 저 같은 초보 셀러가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해 나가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과정이나 프로세스 같은 것들은 많은 유튜버님들께서 설명을 해주고 계시지만 저의 이런 실전 노하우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셨다가 업로드되는 제 영상들을 좀 유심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유튜버 새우잡이였습니다. 세상 우리들의 잡 이야기 유튜브 새우잡이. 또 만나요.